네, 저희가 골로새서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그 문제들을 다루기에 앞서서 바울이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복음의 일꾼, 또 교회의 일꾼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그 교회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기꺼이 고난도 감당할 것이고, 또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바울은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그들을 위해서 자신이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지 그들이 알기를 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바울의 수고와 헌신을 인정해주고 또 바울을 존경해주기를 바랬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역을 하다 보니까 누군가의 수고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일은 생각보다 아주 중요한 일인 동시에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정 한마디에 누군가가 큰 힘과 위로를 얻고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인정 한마디가 없어서 또 다른 누군가는 시험에 들기도 하고 또 마음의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 주기를 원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그 일을 완벽하게 해낼 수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여기서 자신의 수고를 알아주기 원한다, 알기 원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자기 자신을 좀 인정해달라 라고 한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난도 기꺼이 감당하고 자신의 진이 다 빠질 정도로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유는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사역 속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이처럼 목숨을 걸고 수고할 정도로 그리스도는 너무나 존귀하신 분이시고 그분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저 사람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우리를 위해 왜 이렇게까지 수고하고 애쓰는 것일까? 이 대답으로 바울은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한 사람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가 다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것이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행동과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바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곧 복음에 붙잡힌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바울의 중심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생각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골로새서만 보더라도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바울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인 우리 역시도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둔 사람입니다. 6절에서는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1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해 행하신 그 일들로 인해서 그분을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골로새 성도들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선포합니다. 이제 너희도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우리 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바울은 마치 좋은 땅에 심겨진 나무처럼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튼튼한 기초 위에서 차곡차곡 쌓여 올려지는 그러한 견고한 집처럼 예수님 안에서 지어져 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배운 그 복음의 기초 위에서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삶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쉽게 설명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토대가 바로 예수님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행동하는 그 모든 기준이 바로 예수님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또 우리가 잠시 놓고 살 때가 훨씬 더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놀라운 복음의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다는 선포입니다. 7절에 사용된 단어들을 보면 뿌리를 박다, 세움을 받다, 굳게 서다, 이 말들은 다 수동형으로 쓰여진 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심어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세워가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나타나게 되는 모습은 바로 감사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가장 분명한 특징은 내 안에 감사가 넘쳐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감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감사는 빼앗길 수 없는 감사입니다. 앞에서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눈앞의 상황과 환경은 어렵고 또 고난이 따르고 좌절하고 낙심할 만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 삶을 붙잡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외에 다른 무엇인가를 덧붙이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무엇인가를 덧붙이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한 유혹 앞에서 다른 길은 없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고 그리스도를 더욱더 굳게 붙잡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참된 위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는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더욱더 풍성하게 깨닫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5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이 육신으로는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지만 영으로는 그들과 함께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군사처럼 바르게 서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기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런 바울에게도 한계가 있습니다. 바울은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그 골로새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모든 희생과 수고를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골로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직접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 개개인이 처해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 알 수는 없었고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저마다에 맞는 위로와 소망을 줄 수는 없었습니다. 바울 역시 인간으로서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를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우리를 대신해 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치르신 그 수고와 희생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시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수고와 희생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기꺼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싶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골로새 성도들과 육신으로 함께 할 수 없었고 그들에게 편지를 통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간접적으로나마 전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라고 느껴질 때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는 마침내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도 우리 주님을 뵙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바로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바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이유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처럼 보이고, 또 이 위기를 어떻게 넘어가야 하나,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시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 복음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길, 그 길 외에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곧 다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께서 나를 붙잡고 계셨다는 사실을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